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 A. 그는 사회에서 격리되어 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갑자기 곳곳에서 경보음과 폭발음, 그리고 총탄 소리가 울렸습니다. 전쟁이 벌어진 것이죠. 교도소의 재소자 중 상당수는 형을 마치고 사회로 복귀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이지만 적지 않은 이들은 반사회적, 반국가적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때문에 적국이 우리의 치안을 망가뜨리기 위해 당연히 교도소를 공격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렇다면 만약 전쟁이 일어난다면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는 실제로 이런 상황에 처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육이오 당시 형무소에서 벌어졌던 처참한 사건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이 삼팔선 전체에서 전면적인 기습 남침을 벌였습니다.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남침이었지만 당시 우리 정부는 이에 대한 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죠. 개전 사흘 만에 서울이 점령되는 등 북한군은 순식간에 밀고 내려왔고 정부는 대전과 대구를 거쳐 부산으로 피난했습니다. 칠월 말에 이르면 우리 군은 낙동강까지 후퇴해 전선을 펼쳤습니다. 이렇듯 급박한 상황 속에 정부는 치안 유지를 위한 조치를 취했는데 전국 검찰청과 각 지점에 반민족적, 비인도적 범죄 단속을 하도록 했고 반공 분위기를 고취시켰습니다. 그러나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일대의 형무소엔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건국 직후 혼란을 아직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 시기로 조직이 체계화되지 못했기 때문인데 전시 상황에 대한 매뉴얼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전쟁 초기 전국 형무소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개성 소년 형무소는 개성 송악산 맞은편에 있는데 송악산 일대는 전쟁 전부터 국지전이 벌어지던 곳으로 이곳은 삼팔선에서 직선거리로 불과 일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이 소년 형무소의 백구십 명의 직원과 천오백 명의 수용자는 유월 이십오일 새벽 요란한 총성과 함께 잠에서 깼습니다. 형무소장 우학종은 전 직원을 소집하고 무장시켰는데 이미 형무소는 북한군에 포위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개성 전체가 북한군에 함락된 상태였지만 그 사실을 모르는 우학종 소장은 국군의 지원을 기다리며 항전해 수차례 북한군을 격퇴했습니다. 그러나 장비와 인력 모두 절대적인 열세였고 상황이 절망적이라는 것을 실감한 우학종 소장은 소총으로 자결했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 북한군의 전차가 광화문과 서울역에 진입했습니다. 당시 서울 서대문 형무소는 육백칠십 명의 직원과 상당수의 좌익사범을 포함한 칠천 명의 재소자를 수용 중이었는데요. 서대문 형무소 부소장 김수복은 이에 후퇴 명령을 내리며 재소자 일부를 석방했고 직원들도 철수했습니다. 수용자의 도주를 막는 감시대의 직원들과 간수장 강정구가 마지막으로 철수했는데 북한군이 형무소 근처에 진입하기 직전 간발의 차로 빠져나갔습니다. 다만 그날 새벽 이미 한강 인도교가 폭파된 상황이었고 이에 피난 행렬이 지연되며 형무소 직원들이 서울에 고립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때 형무소 직원들이 사라진 것을 눈치챈 재소자들이 형무소에 현관을 부수고 탈출했고 몇몇 재소자들은 피난 가는 형무소 직원을 찾아내 북한군에 밀고했습니다. 형무소 직원인 전옥보 정상근은 북한군을 피해 다니다 고양군 일산의 산에서 목숨을 끊었고 간수부장 김자호는 출소자의 밀고로 북한군에게 잡혀가 살해당했습니다.
또한 김홍태 간수장보, 권중환, 호기주, 김순철, 호기용, 김일남 등 여러 간수부장들이 북한군에 체포되었고 형무소에 수감되었다가 실종되었습니다. 이들 외에도 형무소 직원 중 여러 실종자가 나왔는데 모두 북한군에 살해됐거나 납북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마포 형무소는 상황이 더 심각했습니다. 그곳엔 형무소 직원 이백 명과 대부분이 장기수인 삼천오백 명의 재소자가 있었는데 급박한 상황 속에 현실적으로 이들을 이동시킨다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상부의 지시만을 기다리다 철수가 늦어졌습니다. 결국 북한군 탱크가 형무소로 진입할 때까지도 일부 직원들은 철수하지 못했고 뒤늦게 철수한 이들 또한 서울을 벗어난 이들이 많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며 그 결과 형무소 직원 이백 명 중 실종된 이들이 백칠십 명에서 백팔십 명에 달했습니다. 삼팔선에서 약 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춘천 형무소는 약 백삼십 명의 직원과 천이백오십 명의 재소자가 있었습니다. 이 중 과반은 좌익사범이었는데요. 춘천 형무소는 비교적 빠른 시기에 철수를 결정해 이십육 일 재소자들을 이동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동 중 중범죄자들이 간수들의 총기를 탈취해 교전을 벌였고 교전 중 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외에도 간수 전태병, 박민호, 조내현 등이 중범죄자들을 수원까지 호송하고 용인 장터에서 북한군에 잡혀 살해당했습니다. 인천 소년형무소는 전쟁 발발 당시 백이십육 명의 직원과 천삼백여 명의 재소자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다른 형무소보다 그 중요성이 컸는데 재소자 중 약 이백여 명이 여수 순천 사건 관련 수형자였습니다. 하지만 이곳 역시 정부의 지시를 받지 못했고 형무소 직원들은 정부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수원으로 철수를 시작했습니다. 유월 삼십일엔 대다수의 직원이 철수했다는 것을 눈치챈 재소자들이 탈옥을 시도했습니다. 이 상황을 전해들은 정부는 형무소 직원들에게 직장 복귀를 지시하며 탈주한 자들을 체포하도록 했고 수백 명의 탈주자들을 재수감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곧 칠월 삼일 북한군이 이곳을 점령했으며 형무소 직원의 상당수는 실종, 납북, 처형되었습니다. 이후 이곳 재소자들은 북한군에 의해 석방된 뒤 공산의용군에 편입되어 낙동강으로 이동해 왜관지구 전투에 투입되었습니다. 이렇듯 개전 초기 각 형무소는, 아니 대한민국은 혼란한 상황이었고 효과적으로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몇몇 재소자는 북한군에 적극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몇몇은 폭동을 일으키거나 탈주하는 등 단순한 치안 악화뿐 아니라 전시 이적 행위를 일삼았으며 우리 정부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 발발 직후 대통령의 긴급명령 제일 호 비상사태하에 범죄처벌에 관한 특별조치령이 내려졌습니다. 각종 중범죄와 타인의 재물을 뺏는 행위, 중요시설 및 문서 파괴 행위, 군수품 약탈, 적에게 물품을 제공하여 잦은 방조한 행위 등 명령에서 정한 여러 범죄에 대해 사형을 내릴 수 있고 재판은 단심으로 진행하며 증거 설명을 생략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간단히 말하면 명령에서 정한 범죄를 저지를 경우 증거 없이 사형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칠월 팔일 비상계엄령이 내려지고 사법과 행정이 군으로 통합되며 범죄자에 대한 구금 및 처형을 모두 군이 담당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남아있는 지역의 형무소에 대한 우리 정부와 군의 대응은 정말 말 그대로 파국이었습니다. 상부의 지시에 따라 형무소에선 학살이 벌어졌죠. 가장 대표적인 곳이 대전 형무소인데요. 전쟁 발발 당시 기존 재소자들, 북한군에 밀려 위에서 이송된 재소자들, 그리고 전쟁 직후 전국적으로 수감된 보도연맹원까지 약 사천 명에서 칠천여 명이 수감되어 있었고, 이들은 군경에 의해 법적 절차 없이 무차별적으로 많은 인원의 수감자가 여러 차례를 거쳐 집단 살해되었습니다. 이때 사망한 인원수에 대해선 다양한 기록이 존재하지만 증언을 종합해봤을 때 사천구백여 명의 규모로 추측됩니다. 대전 형무소는 북한군에 의해서 다시 학살이 벌어지기도 하는데 인천 상륙작전으로 전세가 역전되자 후퇴하며 형무소의 우익인사 천오백여 명을 학살했습니다. 이외에도 동년 칠월에서 구월까지 부산, 마산, 진주 형무소의 재소자와 민간인 삼천사백여 명이 법적 절차 없이 무차별적으로 희생되었는데 이들은 대다수가 징역 삼 년 미만의 단기수로 사형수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러한 사형 집행 자체도 위법이지만 형이 집행 중인 기결수에 대해 갑자기 다른 처벌을 한다는 것은 일사부재리의 원칙을 위반한 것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대전과 경남에서 일어났을 뿐 형무소 재소자 학살 사건은 사실상 전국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학살된 사람들은 대부분 구덩이에 암매장되었습니다. 또한 혼란한 정치 상황 속에 상당수의 재소자들이 실종 처리되었는데 이들의 행방도 의문으로 남아있습니다. 또한 학살의 책임자가 누구인가에 대한 것도 논란입니다. 기록이 되면 문제가 될 것이 뻔했으니 최종 명령을 내린 사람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부의 보고를 받아 움직였다고 하는데 당시 대통령의 직접적인 지시가 있었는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듯 전쟁 발발 이후 전국 형무소에는 북한군에 의해서 우리 군에 의해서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오늘날 전쟁이 터지면 교도소 수감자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는 매해 민, 관, 군이 협력해 전쟁에 대비하는 을지훈련을 하는데 당연히 이때 각 교정시설도 훈련에 참여합니다. 이미 전쟁에 대비되어 있다는 것이죠. 법무부는 먼저 재소자들을 분류해 일부 인원을 석방합니다. 주로 미결수나 경범죄자, 사기, 횡령 같은 경제사범이 주 대상입니다. 살인, 강도 같은 강력범은 석방하지 않고 후방교도소로 이송합니다. 전황이 악화되면 소련처럼 이들을 형벌부대로 쓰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반사회성이 높은 강력범들에게 무기를 주었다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을 징집하지는 않습니다.